여호수아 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 성경 삼백이십팔 면입니다. 여호수아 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 한 절씩, 아, 한 절은 모든 것은 제가 읽고 십오 절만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들의 원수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을 물건들 가운데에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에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서 제하기까지는 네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너희는 아침에 너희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 뽑히는 그 지파는 그 족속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족속은 그 가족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그 가족은 그 남자들이 가까이 나올 것이며. 합독하시겠습니다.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진 자로 뽑힌 자를 불사르되 그와 그의 모든 소유를 그리하라. 이는 여호와의 언약을 어기고 이스라엘 가운데서 망령된 일을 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새벽을 깨우시고 이 예배의 자리 그리고 기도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생활하면서 어, 우리도 모르게 죄를 저지를 때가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죄인된 인간으로서는 당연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죄를 저지르다 보면은 우리도 모르게 내가 저 죄를 저지르고 있는지 아니면 죄를 저지르지 않고 있는지도 모르게 넘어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기에 오늘의 죄를 우리는 가볍게 여길 때가 많고 회개하지 않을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저지른 범죄가 우리 공동체를 망치고 우리 공동체를 무너뜨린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바로 그와 같은 사건이 등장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너무나도 잘 아시는 아간의 사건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해석해 보기 전에 이 아간의 범죄, 이 아간의 범죄가 어떤 모습인지 잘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여호수아에서 나오는 전쟁의 성격을 잘 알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에서 나오는 전쟁의 성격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바치는 전쟁입니다. 이것을 헤렘이라고 하죠. 헤렘 전쟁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쳐야 될 것, 절대 취하지 말아야 될 것, 모든 것은 진멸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밝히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떤 이들은 구약 성경은 너무 잔인하다, 하나님이 어떻게 죄 없는 동물과 아이들과 모든 것을 다 죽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고 잔인한 하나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자들도 있었지만, 그것은 우리의 인간의 보는 눈에 의한 인간의 관점일 뿐이지, 하나님의 영적으로 보는 이 전쟁의 성격을 보면은 이 헤렘 전쟁은 하나님께 바쳐진 전쟁이다 라고 우리는 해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는 관점을 달리해야 됩니다. 이 전쟁은 바로 영적인 전쟁인 것입니다. 단순하게 눈에 보이는 잔인한 전쟁이 아닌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바쳐진 전쟁은 어떠해야 됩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바쳐져야 되고 그것은 성결해야 됩니다. 그것에 대한 죄악은 하나도 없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명령이 깨졌을 때 그 공동체는 영적인 어떠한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여실하게 잘 드러나 있는 본문이 바로 오늘의 본문이다라고 우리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라기는 오늘의 본문을 우리의 삶에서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하게 어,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건 하나 훔쳐가지고 어, 하나님께 어떠한 징벌을 받았다, 이런 본문이 아니라 이 본문이 우리의 삶에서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우리가 어떤 것을 잘 지키고 살아야 되는지, 우리의 공동체를 위하여 우리는 어떠한 모습을 보여야 되는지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길 소망합니다. 먼저 칠 장 일 절을 보면은 어떻게 이스라엘 공동체가 무너져 가는지를 보여줍니다. 바로 개인, 즉 한 아간의 범죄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것에 대하여 범죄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을 아간이 취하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분명히 아간의 개인의 범죄로 하였지만 성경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자손들이 범죄하였다라고 단수의 사건을 복수의 사건으로 표현을 합니다. 왜 성경은 왜 단수의 사건을 복수의 사건으로 표현하였는가? 우리는 이것을 바라보면 바로 공동체의 책임을 강조함을, 성경이 강조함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문제의 핵심을 성경은 알려주는 것이죠. 지금 하나님께서 바쳐야 될 물건을 탐욕으로 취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원어를 해석하면은 이것은 단순 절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바쳐야 될 것, 하나님께 바쳐야 될 것을 취했다는 것은 단순하게 물건을 가져갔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함을 드러낸다라는 것입니다. 그 심각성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영적 침체는 어떻게 보면은 이 개인의 영적 침체 아닙니까? 라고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영적 침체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공동체에 물들게 된 영적 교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잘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어떠한 한 개인이 어떠한 문제를, 죄를 저질러서 어떠한 문제를 일으켰다라면 그 문제에 대하여 손가락질하면서 그것에 대하여 비난하기보다 이 죄인의 문제를 우리의 공동체의 문제로 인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공동체는 하나요, 하나의 영적인 공동체로서 같이 가기 때문이죠.
그러니 한 개인의 문제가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게 되고, 그리고 한 개인의 문제는 공동체 전체의 문제로도 비춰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봤습니까? 바로 아이성 전투에서 봤습니다. 여호수아는 정탐꾼을 보냅니다. 정탐꾼들이 보고를 하죠. 아이성은 작으니 이삼천 명만 올라가도 될 것 같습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언제 군세가 잘 준비되고 그리고 전략이 있어서 전쟁을 한 적이 있었습니까? 그 전 전쟁도 그저 성을 계속 돌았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승리를 정-, 쟁취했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떻게 전략을 짜고 있습니까? 아이성은 별거 아니니 조금만 올라가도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스스로 전쟁에 대하여 승리를 제대로 승리를 쟁취해 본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들의 마음속에서는 무엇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바로 교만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동일선상에서 같이 가고 있다는 것이죠. 아간의 범죄와 함께 이스라엘의 공동체의 교만이 동시에 길을 걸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수를 보냅니다. 그리고 삼십육 명이 죽고 완전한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삼십육 명 별거 아닌 숫자입니다. 전쟁의 숫자에 비해서는. 그러나 성경은 백성들의 마음이 녹고 물처럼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완전한 두려움과 낙담의 표현을 이렇게 영적 침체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의 성경의 기자는 무엇을 말하고 싶은 겁니까? 바로 군사 작전이 문제가 아니라 너희들의 영적 상태의 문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아무리 작은 전쟁도 아무리 작은 것도 실패할 수 있다라는 것을 신학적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주시는 것이죠. 우리는 이 문제 앞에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공동체의 작은 죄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어떤 모습으로 공동체를 죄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계속 이야기를 나눠보시죠. 어, 여호수아 칠 장 육 절에서 구 절을 보면 여호수아의 탄식과 질문이 계속 이어집니다. 여호수아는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서 아뢰입니다. 왜 우리를 요단을 건너게 하셨나? 요단 건너지 않고 저기에서 그냥 있었다면 훨씬 더 좋지 않았을 거 아닌가? 가나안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멸망하면 주의 이름은 어떻게 되겠는가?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죠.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인생의 어떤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께 근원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 하나님 믿는 백성이 이렇게 고통을 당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 믿는 백성이 이렇게 세상에 이 무시를 당하면 되겠습니까?
이 출애굽기 민수기에 나타나는 지도자들의 아주 근원적인 중보의 탄원의 문제를 드러내는 이 문장인데, 하나님께 정직하게 질문하지만 하나님은 바로 근본 문제를 지적하십니다. 바로 어떤 하나님의 진단이 내려집니까? 이스라엘이 범죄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나와 언약한 것을 어기고 범죄하였다, 도적질하고 감추었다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핵심 원인이 지금 무엇입니까? 언약의 위반, 그리고 도둑질을 말씀하시지만 이는 전체적인 영적인 타락과 교만이 있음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아간만, 자, 아간이 범죄하여 물건을 훔쳤으니 가서 아간을 죽여라 이러지 아니하시고 전체 지파를 다 불러서 전체 지파부터 한 명씩 다 불러서 다 점검하고 점점 내려가는 모습을 왜 보이는 것입니까? 바로 전체 지파의 교만의 영적인 점검을 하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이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에 요구되는 것은 바로 자기 정결성 회복을 요구하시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공동체 문제에 대해서, 죄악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고 계십니까? 남의 문제에 대하여 마치 남의 문제처럼 손가락질하고 있으시지 않으십니까? 아니면 그 죄악이 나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나의 영적인 공동체의 영적 침체라고 생각하고 나부터 점검하고 가고 있으십니까? 다행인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멸망의 기회만 주지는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결할 기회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칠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정결 준비를 하십니다. 너희는 스스로 정결하게 하라. 공동체 전체가 죄 오염되었으므로 집단적 정결 의식이 필요하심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가 죄를 범죄하기, 범죄했는지 밝히기 전에 먼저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라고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 문제에 대하여 나부터 먼저 나를 돌아보고 우리 공동체를 정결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칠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을 보면은 죄인을 밝히는 절차가 나오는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비 뽑기를 통하여 범인을 색출하는 작업을, 범인을 드러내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도 하나님은 분명히 그냥 아간이 범죄하였다 이렇게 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파, 종족, 가족, 개인 순으로 점점 내려갑니다.
바로 이 하렘, 이게 진멸의 중요성을, 하나님 죄의 심각성을 하나님께서는 드러내신다라는 것이죠. 단순한 금기 조항이 아닙니다. 헤렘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 언약적 충성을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라면, 우리의 주인이시라면 하나님 거를 가져간다라는 것은 왕에 대한 반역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단호하게 요구하신 것이죠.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너무나도 쉬운 본문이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생각하는 것이 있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먼저 죄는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개인의 아간의 죄였고 어, 개인의 아간의 타락이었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이스라엘 전체가 패배한 것을 보면 하나님의 그 임재의 철수는 굉장히 무서운 결과를 불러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영적 공동체는 함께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이 평강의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입니까? 영적 공동체입니다. 영적 공동체는 함께 가는 것입니다. 누가 혼자서 혼자서 열심히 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함께 하는 것은 뭐 한 사람의 잘못이 한 사람의 개인의 잘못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잘못은 우리의 모두의 잘못이요, 우리의 모두의 연대의 책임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죄악을 한번 이 시간 돌아보길 원합니다. 나의 죄로 인한 공동체의 문제가 일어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전혀 문제가 없다는 <laughs> 모습이시군요. 네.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개인의 문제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철저하게 공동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임재가 승리의 결정적인 요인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강해서 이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여리고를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떠나시면 아무리 작은 아이성이라도 실패함을 알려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는 지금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떠나지 않으셨습니까? 아무리 작은 것도, 아무리 작은 인생의 도전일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삶에는 실패가 없으실 것입니다. 마지막은 탐욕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흔드는 치명적인 죄라는 것입니다. 아간의 죄는 단순한 탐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소유에 대한 침해이고 언약 관계를 파괴한 범죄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어떤 하나님의 것을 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어떠한 것을 하나님의 것을 드려야 될 것을 하나님의 것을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단순하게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은사가 될 수도 있고 재능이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신, 이 공동체에 요구하신 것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마치 내 것인 마냥 쓰고 있는 나의 모습 있지 않았는가? 하나님께 올바로 드리고 있는지 이 시간 한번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의 죄를 어떻게 다루고 계십니까? 오늘 나누었던 말씀처럼 죄는 가벼운 것이 없습니다. 아무리 개인의 은밀한 죄라도 공동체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가정과 교회와 우리의 공동체 조직 내 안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이 승리 전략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이천이십오 년 표어를 내걸고 아무리 구호를 내세우면서 교회가 발전하기를 원하고 부흥되기를 원하고 교회가 어, 어떠한 하나님, 우리가 공동체가 점점점 더 보기 좋은 공동체로 가기를 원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는다라고 하면, 하나님이 없다면 그 공동체는, 그 전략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경험, 그리고 우리의 어떤 것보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 그 영적인 상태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속한 것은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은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헌신, 정직함, 하나님께 바치는 그 삶의 영역들을 침범하면은 우리의 관계가 어긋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은밀한 죄를 드러내시는 분이며 은밀한 죄를 절대로 묵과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은혜로 또한 회복시키시는 분을 잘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죄를 드러낸다라고 해서 무조건 징벌하시는 것이 아니라 죄의 실체를 밝히신다라는 것은 우리의 공동체의 거룩함을 회복으로 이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공동체에 만약에 징벌이 있다면, 어떤 아픔이 있다면 하나님이 회개를 이끄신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는 어떻게 먼저 반응하고 있는지 우리를 먼저 돌아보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주님의 임재의식으로 살아내시는 우리 평강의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를, 오늘의 죄를 우리는 어쩌면 너무나도 가벼운 것으로 생각하고 그냥 넘기고 그냥 무덤덤하게 살고 있었진 않았는지 이 시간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지만 우리의 죄가, 오늘의 죄가 우리의 공동체를 무너뜨림을 깨달았을 때 그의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회개의 마음을 주시고, 우리가 돌이켰을 때 하나님 우리 공동 나를 회복시키시고 공동체로 회복시키셔서 하나님의 보시기에 아름다운 공동체로 만드신 것을 믿사오며 그렇게 따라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의 음식을 임재의식으로 살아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